운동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달리기 꼭 한번 해보세요. 저는 작년 봄에 눈이 불편해서 병원에 갔습니다. 진단은 녹내장 초기. 며칠 뒤엔 가슴까지 답답해서 다시 병원을 찾았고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 약 복용 직전 상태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지금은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저도 달리기로 살을 뺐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그 말 한마디가 묘하게 남았습니다. 물론 달리기가 녹내장을 직접 치료해주진 않죠. 하지만 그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젠 정말 내 삶을 바꿔야겠다. 그동안 남의 얘기 같던 운동하세요 라는 말이 처음으로 내 얘기처럼 느껴졌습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니고 한번 해볼까? 그렇게 저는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자신이 없더라고요. 내가 이걸 꾸준히 할 수 있을까? 그런데 한 발 한 발 나아가다 보니까 진짜로 몸과 마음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요? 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 녹내장은 매일 안약으로 잘 관리되고 있고 의사도 지금처럼만 유지하라고 말하더라고요. 예전엔 매일같이 마시던 술, 이젠 일 년에 한 번, 두 번 마실까 말까 합니다. 이제는 안 마셔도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중년이라면 반드시 달리기를 시작해보세요. 살 빼는 걸 넘어서 인생이 달라지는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그 변화엔 분명한 근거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중년에게 달리기가 꼭 필요한 과학적 이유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우울감과 스트레스 완화. 하버드 의대에 따르면 달리기는 가벼운 우울증 치료에 항우울제만큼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코르티솔은 줄고 세로토닌과 엔돌핀 같은 기분 좋은 호르몬은 늘어나게 되죠. 그렇게 되면 기분이 좋아지고 인내심도 조금씩 길러집니다. 두 번째, 뇌 건강과 인지기능 향상. 달리기를 하면 뇌에서 비디엔에프라는 물질이 분비되는데 이건 기억력과 감정조절, 뇌세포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일리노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은 해마의 크기가 실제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해마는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담당하는 부위인데 운동을 통해 뇌 기능이 활성화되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아지고 인지 기능이 또렷해지면서 자신감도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
세 번째, 심혈관 기능 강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달리기가 고혈압, 심장질환, 당뇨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라고 강조합니다. 심장이 튼튼해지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이는 결국 장수로도 이어집니다. 네 번째, 면역력과 신진대사 향상. 주 이, 삼 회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러닝은 면역세포 순환을 촉진하고 감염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기초 대사량을 유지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중년 이후 떨어지기 쉬운 체력 관리, 달리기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활력과 호르몬 균형 회복. 무기력, 수면장애, 성욕 저하, 이런 중년의 문제들 대부분 호르몬 불균형 때문입니다. 달리기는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해서 삶의 활력을 되찾게 해줍니다. 영국 스포츠의학 저널은 유산소 운동이 성기능 개선에도 긍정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좋은 운동도 계속할 수 있어야 의미가 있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무릎, 발바닥 통증 때문에 포기합니다. 이유는요, 대부분 신발 때문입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러닝화가 뭐 그렇게 중요한가? 그런데 직접 경험해 보니까 정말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러닝화는 ASICS 노바블라스트 파이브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그 수많은 러닝화 중에 왜 굳이 노바블라스트 파이브인가요? 저도 처음엔 그냥 적당히 쿠션 좋은 신발이면 되겠지 했습니다. 그런데 직접 신어보니 이건 달랐습니다. 쿠션감이 좋으면서도 반응성이 살아있어서 발을 디딜 때마다 바닥이 나를 살짝 밀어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실제로는 무릎과 발목에 가는 충격을 줄여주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다른 러닝화는 삼십 분만 달려도 무릎이 뻐근해지곤 했는데 노바블라스트 파이브는 한 시간 이상 달려도 관절이 편했습니다. 러닝 초보나 중년 러너에게 딱 맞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많은 신발들이 쿠션이나 반발력 중 하나에만 집중하는데 이 신발은 쿠션, 반응성, 착지 안정성 이 세 가지를 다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을 신고 달리기가 훨씬 쉬워졌습니다. 저처럼 중년 러너나 초보자분들께 특히 잘 맞을 겁니다. 신어보면 왜 추천하는지 바로 아실 거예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십만 원대 고급 러닝화의 기능이 십만 원대 가격에 담겨 있다는 점입니다. 혹시 지금도 어떤 러닝화를 신을지 고민 중이시라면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뒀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딱 오 분만 달려보십시오. 그 오 분이 당신의 오 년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도 망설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예전에 제가 그랬듯 신발끈을 묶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처음엔 단지 운동일지 몰라도 나중엔 이렇게 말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때 시작하길 정말 잘했다. 작고 사소한 한 걸음이 당신의 몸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결국 삶의 전체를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질문, 지금 아니면 늦는 게 아닐까? 그에 대한 대답은 분명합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